자, 일 단원의 제목 여러분들 기억 잘 안 나시죠? 제목이 뭐였냐면 사회의 새로운 변화와 오늘날의 우리라고 하는 단원이었고, 흥선대원군 이전에 이제 조선시대, 조선 후기의 영조, 정조, 왕부터 출발해서요. 내용이 시대 흐름 따라 쭉 이어져요. 자, 영조, 정조 과연 어떤 왕들이었는지 여기서부터 핵심 내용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핵심 개념 일, 조선 후기의 정치, 사회, 문화적 변화에 대해서부터 출발하는데 영조와 정조가 각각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구분하는 거 시험에 나올 수 있거든요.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조선의 왕이 총 스물일곱 분이 계셨는데 그중에 이십일 대 왕이었던 분이 바로 영조라고 하는 분이야. 이 분이 왕이 될 때 굉장히 조선의 정치가 혼란스러웠죠. 신하들끼리 편이 갈라져가지고 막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굉장히 싸움이 많이 났고, 그래서 왕실도 왕권이 약화되고 혼란스러운 상황이었단 말이야. 자, 이런 상황에서 영조가 왕이 됐고, 영조는 왕권을 강화하고 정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슨 정책을 실시하죠? 탕평책을 실시하죠. 자, 그리고 교환에도 실어놨지만 내가 이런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 이 내용을 담아서 탕평비라고 하는 비석도 세웠었어요. 자, 탕평책 실시 이외에도 어떤 노력들을 했느냐. 백성들이 너무 세금 때문에 힘들어하자 세금도 깎아줬고요. 그 다음에 당시에 조선시대에 여러 가지 죄를 지은 사람한테 주는 벌 중에서 너무 비인간적인, 너무 잔인한 형벌들이 많았거든. 이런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벌들을 금지시키는 노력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 굉장히 많은 분야의 책들을 편찬해서 학문을 발전시키는 역할을 했던 것도 영조의 업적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영조 다음에 조선의 이십이 대 왕이 되신 분이 바로 정조인데, 정조는요, 영조의 아들이 아니라 손자였어요. 알고 계시죠? 이 정조도 훌륭한 할아버지의 정책을 이어받아서 똑같이 탕평책을 실시를 했고, 인재들, 똑똑한 사람들을 골고루 관직에 앉힘으로써 나라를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정조에서는요, 시험에 나올 만한 업적이 더 많죠. 대표적인 게 바로 규장각 설치예요. 별표 하나. 규장각이라고 하는 기구를 설치해서 여기에서 젊고 그 다음에 정조와 뜻이 통하는 이런 관리들을 모아가지고 학문을 연구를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나라를 이끌어갈 방향에 대해서 의논을 하기도 하고 그런 노력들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조선은 농업 이외에 다른 분야의 경제가 발전하지 못했었는데 이 농업 위에 뭐 상업이라든지 물건을 만드는 수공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도 정조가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조의 업적에서 또 하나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경기도 수원에다가 너무나 아름답고 웅장한 성 수원 화성을 건설을 해서 이 수원 지역을 군사와 상업의 중심지로 성장시키기 위한 노력들도 했었죠. 자, 영조와 정조의 업적을 구분하는 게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핵심의 첫 번째였고요. 계속해서 조선 후기에 유행한 또 하나의 학문 실학의 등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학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뭐냐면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학문, 줄여서 실용적인 학문이다. 이걸 우리가 실학이라고 하는데 조선 후기에 실학이 왜 등장했느냐. 조선 후기에 백성들이 굉장히 생활하기가 좀 어려워졌거든요. 물론 백성들 중에는 되게 잘 살게 된 백성도 있었는데 원래 지금도 그렇잖아. 가난한 사람하고 부자의 차이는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거든. 사람들의 생활이 어려워지자 문제는 무엇이냐. 백성들의 생활이 어려워지면 그 시대의 중심이 되는 학문이 뭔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해야 되는데 당시에 조선에서 연구를 하던 기존 학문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를이라고 썼구나, 선생님이. 해결 방법을이라고 고치는 게 좋을 것 같아. 해결 방법을 제시를 하지 못했어요. 아, 해결하지 못했다가 뒤에 나와 있었어. 사회 문제라고 쓸게 미안해. 백성들이 어려운 사회 문제. 백성들의 생활이 힘들어지는 이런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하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야, 지금 우리가 연구하고 있는 학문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 해서 뭐가 등장한 거예요. 실생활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실용적인 학문, 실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등장을 한 거지. 그래서 조금 깨어있는, 조금 개혁적인 성향의 학자들이 이 실학을 굉장히 많이 공부하고 연구를 했었는데, 그러면서 실학자들 사이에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주장들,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이 제기되기 시작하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자, 빈칸 채워야 되겠죠? 일단 첫 번째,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굉장히 문제가 많은 토지제도를 개혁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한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니다, 어, 토지제도 개혁보다는 또 기술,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는 게 중요하다. 또 어떤 사람은 농업보다도 상업이나 수공업 같은 것들을 발달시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도 나왔고요. 또 일부 실학자들 사이에서는 무슨 주장이 나왔느냐. 우리의 이웃나라 청나라가 지금 우리보다 훨씬 많이 발달해 있다. 그래서 우리보다 발달한 청나라의 여러 가지 문화나 제도를 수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주장도 있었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를 제대로 발전시키려면 우리의 역사나 우리의 언어, 우리의 지리, 우리의 자연 이런 걸 연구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분야를 활발히 연구해야 된다. 이런 주장들도 실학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실학이 도대체 무슨 학문인지 왜 등장했는지 잘 알아두시고요. 이제 내려가서 세 번째, 조선 후기의 또 하나의 문화적인 변화, 서민 문화의 발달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서민이라는 사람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란 뜻이야. 조선은 신분이 나뉘어져 있던 사회잖아요. 양반이 있었고 양반 밑에 중간계층인 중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평범한 백성들, 평민들이 있었는데 이 평민들을 우리는 서민이라고 하죠. 양반은 권력도 있고 돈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자기들이 즐기는 양반 문화가 있었지만 서민들은 문화를 전혀 즐기지 못했었단 말이야. 그런데 조선 후기가 되어서 서민들이 즐기는 문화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이냐면 조선 후기가 되면서 농업이 굉장히 발달해요. 그래서 조선 전기, 그러니까 후기 말고 전기, 앞쪽, 조선의 앞시대보다도 훨씬 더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이 시장에 모여서 물건을 사고 파는 상업도 점점 발달하기 시작하는데, 농업이 발달하고 상업이 발달하다 보니까 일반 백성들 중에서 조금, 물론 가난해진 사람도 있긴 한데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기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한 거야. 먹고 살기가 힘들고 내가 막 배가 굴, 굶어가지고 막 배가 고프고 이러면 사람들이 문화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잖아. 근데 서민들 중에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는 사람들이 등장했고, 이 사람들이 이제 조금 배가 부르고 막 그러니까 문화나 예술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즐기는 문화, 바로 서민 문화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자, 서민 문화에서는요, 여러분, 서민 문화에 어떤 종류의 문화가 있는지가 시험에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요. 양반 문화와 서민 문화는 다르거든. 조선 후기에 서민들이 주로 즐겼던 가장 대표적인 문화가, 자, 빈칸 채우세요. 첫 번째, 한글 소설. 소설 같은 것들이 다 한문으로만 쓰여졌는데 조선 후기에 읽기 쉬운 한글로 된 소설, 대표적인 게 뭐 홍길동전, 춘향전 같은 소설들이 한글로 쓰여졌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어떤 종류의 서민 문화가 있었느냐? 풍속화. 그림은 그림인데 풍속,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그린 그림을 풍속화라 그래요. 이것도 서민들이 즐기던 것이었죠. 대표적인 풍속화의 화가로는 기억나는 친구들은 적어볼까요? 김홍도, 신윤복 이런 사람들이 풍속화를 그리는 화가들이었어요. 자, 그 이외에도 탈을 쓰고 시장에서 춤을 추는 탈놀이, 그 다음에 흥부가 밖에 나갔는데 얼쑤 하는 거, 이야기를 조금 리듬을 붙여가지고 풀어내는 판소리 같은 것들. 자, 이런 네 가지 종류가 조선 후기에 발달했던 대표적인 서민 문화였습니다.